11월 13일 홍당무, 무농약 홍당무 캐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한 90일 정도밖에 안 됐는데요. 93일 이래밖에 안 됐는데 이상하게 갈라지고 막 이런 게 있어가지고 얼마 전에 비가 많이 와서 그랬나, 이거 120일 가까이 커야 되거든요. 100일에서. 근데 이제 캘 날짜도 아닌데 캐야겠어요. 갈라지고 막 이러더라고. 그래가지고 어떤 현상이냐 하면 이게 영양이 이렇게 갈라져요. 이렇게 갈라집니다. 그리고 이게 무농약에 무비료죠. 그 다음에 이 토양 살충제 살균제도 안 했습니다. 우리 님케이크하고 유황으로 한다 했죠. 그런데 이제 요런 거는 상당히 너무, 너무 크죠. 이거 너무 큽니다. 20cm가 넘어요. 20한 5cm 이렇게 되는데, 이런 거는 상품성이 없죠. 자기 마음대로. 그리고 이제 거름이, 밑거름이 12가지 정도 들어갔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모양이 영 안 좋아요. 보면 이 보세요. 이 꼬리 이래요. 이게 꼬리. 이게 무슨 홍당무야 이게. 아이 정말. 도라지는 이런 거 엄청 비싸던데. <laughs> 이렇게 생긴 거 엄청 비싸던데. 홍당무는 안 쳐주잖아요. <laughs> 그런데 이게 유기농으로 키우면 모양이 좀 이상합니다. 이런 것도 물론 있기는 한데 무농약 무비료죠. 거름으로는 뭐 그 부숙퇴비 2년 3년 된 거 그런 거 썼고, 구아노, 랑베나이트, 부식산, 해조 추출물, 광어, 물고기 광어 펠럿, 뭐 유황, 석회, 뭐 들어갈 거 싹 다 들어갔습니다. 특히 랑베나이트 같은 경우는 양분이 끝내주는 거죠. 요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요런 것도 있고, 이런 거는 괜찮은 게 몇 개 있고, 많이 없어요. 이게 오히려 이게 흔하고요. 이게 많이 없어요. 이런 것도 있고. 그래서 뭐 주문을 하시면 전에 보니까 아 당근이 이상하다고 막 그러거든요. 그런 분들은 주문하지 마세요. 잘 모르면서 양분이 많아서 그렇나. 그런데 생걸로 딱 깎아 먹으면 아마 세계에서 가장 맛있는 당근입니다. 아침마다 제가 깎아 먹거든요.
그냥 흙만 털고, 흙도 약입니다. 농약 한 방울 없습니다. 10년 동안 지금 10년째 한 방울도 없습니다. 아예 없습니다. 농약 비료 일체 쓰지 않았으니까요. 이 완전히 약이죠, 약. 그러니까 이 무슨 이 꼴이 이래요. 아, 정말. 이 꼴이 이래. 그래서 모양 이상하다고 하실 분들은 이거, 팔려고 하는 거 아닙니다. 이거 팔 것도 별로 없어요. 그리고 주문 끝났습니다. 주문하시지 마시고요. 이제 이렇게 키워 드시라고 이제 말씀드리는 건데요. 모양은 이렇게 해도 맛은 아마 세계, 내가 당근을 키웠는데 엄청 맛있다 들고 오세요. 비교 한번 해봅시다. 아마 이거 전 세계 당근 다 뒤져도 이 당근 맛 못 낼 겁니다, 아마. 그러니까 이런 거 키워봤자 제가 유기농 밑거름 총정리 있죠. 그거 가격 한번 하나하나 알아보세요. 이거 아무리 팔아봤자 그 밑에 들어간 거름, 뭐 방제 이 비용 안 빠집니다. 씨값 이런 거 안 빠져요. 아무리 비싸게 해도 팔아도 안 빠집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판매 목적으로 하시는 분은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자기 텃밭에서 하실 분들은 요렇게 키워 드세요. 정말 맛있습니다. 돈 하나도 안 아까워요. 뭐 그렇게 뭐 당근이 뭐 당근이지 또 이러거든요. 전에 보니까 뭐 감자가 감자지 뭐 감자가 고구마만 나냐면서 이 아주 버르장머리 없는 나이 좀 든 것 같은데 글 쓴 거 보니까 아유, 중고등학생보다 더 못해요. 그런 인간들은. 내가 그 말 해먹을 줄 모르는 그런 나이 들어가지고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그러니까 그런 맥락이 아니고요. 일반 당근하고 이제 당도라든지 식감이라든지 이 방향이 틀려요. 그러니까 요렇게 키워 드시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파는 거 아닙니다. 팔리지도 않아요. <laughs> 이거 누가 사겠어요? 그 꼴은 이래도요, 정말 맛있습니다. 그러니까 믿고 요렇게 한번 키워보세요. 하나하나 버릴 게 없어요. 그 다음에 이제 무는 실패했고요. 그 가을 장마 때문에 완전히 막 안 좋고요.
양배추는 조금 괜찮습니다. 와, 이건 엄청 큽니다, 지금. 와, 아이고야, 지름이 한 20cm 넘네요, 이거는. 딱딱합니다. 이거 봄에 드신 분 있죠? 봄에 우리 먹으려고 키웠는데, 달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다 보내드리고 우리가 한 2개 정도밖에 못 먹었거든요. 그랬는데 봄에 양배추하고 가을 양배추하고 노지 이 무농약 무비료, 이거는요, 다릅니다. 봄에 거하고 또 달라요. 봄에 거하고 상대가 안 될 만큼 가을게 더 맛있네요. 정말 맛있습니다. 이거. 보라색도 몇 개 있고, 보라색은 모종이 있어 가지고, 파도 지금 잔파 병도 안 들고, 브로콜리 <laughs> 요 앞 영상에 며칠 전에 여기 조금 했거든요. 그런데 이게 이렇게 컸어요. 브로콜리. <laughs> 브로콜리도 한번 먹어보고, 이것도 무농약으로 되네요. <laughs> 정말 멋지죠. 그 다음에 이제 그 파도 있고, 양배추도 제법 되죠. 그 봄거하고는 상대가 안 됩니다. 엄청나게 맛있어요. 봄거하고 알이 안 찬 것도 많고요. 제각각입니다. 크고 싶은 대로 <laughs> 크는 거죠. 그런데 이거 올해는 좀 관리를 좀 잘 못했어요. 저 배추는 막 별로 안 좋고요. 우리 먹을 거 뭐 팔고 이럴 거는 없습니다. 양배추도 워낙 이게 지금 인기가 좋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 넣는 거름하고 방제하고 똑같습니다. 전부 다 똑같아요. 그러니까 요렇게 넣고 키우시면 정말 맛있으니까요. 꼭 이렇게 키워 드세요. 저한테 고맙다 할 겁니다. 요렇게 키우시면. 텃밭 주말농장은 안 됩니다. 주말농장은 밑에, 주말농장 조성할 때 밑에 토양살충 살균제가 제일 독한 농약이거든요. 토양살충 살균제, 비료 다 치거든요. 다 치고 갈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안 되고요. 이렇게 못 키우고, 텃밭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속적으로 해보세요. 맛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토양살충 살균제를 안 쳤다는 증거가요. 잘 보이는 게 여기도 조금 곳곳에 있습니다. 혹시 이거 받으시는 분 몇 분 안 되시는데, 받으시는 분은 이런 거 좀 감안을 해주세요. 왜냐면 이런 거 안 보내는데 이 갉아먹었죠, 굼벵이가. 100%가 안 된다는 거죠, 굼벵이. 토양살충 살균제를 치면은 뭐 전혀 상관이 없어요. 이런 거 없어요. 이게 증거거든요. 토양살충 살균제를 안 쳤다는 증거거든요. 이런 게 제법 됩니다. 이런 거 골라낸다고 골라내도 여기도 있네요. 그죠? 여기도.
이거 100% 못 골라냅니다. 저 구석태기 있는 거 이런 거는 못 보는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걸로 불만하시는 분들은 이게 잘 모르는 거잖아요. 잘 모르고 하는 거라고 인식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주문하시지를 마세요. 아예 유기농 아예 주문하시지 마세요. 잘 모르면서 그 유기농 좋다 하니까 그냥 어떻게 좋은지 뭐 어떻게 키우는지 이거 모르고 드시면 안 됩니다. 또 물건 받아보면 실망해요. 모양도 이상하고. 근데 맛은 끝내주죠. 맛은. <laughs> 왜냐하면 토양살충제 살균제가 제일 맛없게 만들거든요. 쓴맛 떫은 맛을 냅니다. 비료가 떫은 맛을 내거든요. 쓴맛을 내고 비료 많이 쳐보세요. 그러면 작물이 씁니다. 그 농약이 이제 떫은 맛을 냅니다. 그 섞이면 싸한 맛을 내죠. 그리고 이제 이게 딱 잘라보면요. 잘라보면 색깔이 정말 좋고요. 안에 있는 색깔이. 그 다음에 씹으면 식감이, 아유, 드셔보시고 이제 해야 알 수 있는데 말로는 안 돼요. 정말 식감 좋습니다. 그러니까 꼭 요렇게 키워 드세요.